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7월 12일 조로 외무상들 사이에 제2차 전략대화에 참가하기 위하여 우리나라를 방문한 로씨야연방 외무상 세르게이 라브로브 동지를 접견하셨습니다. 로씨야연방 외무성 부상 안드레이 루덴코 동지와 우리나라 주재 로씨야연방 특명전권 대사 알렉산드르 마체고라 동지가 함께 참가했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라브로브 동지와 반갑게 상봉하시고 따뜻하고 동지적 신뢰가 넘치는 분위기 속에서 담화를 나누시었습니다. 석상에서 로씨야연방 외무상 세르게이 라브로브 동지는 김정은동지께 보내는 로씨야연방 대통령 울라지미르 울라지미로비치 푸틴 동지의 따뜻한 인사를 정중히 전해드렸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이에 깊은 사의를 표하시고 존경하는 울라지미르 울라지미로비치 푸틴 동지에게 보내는 친근한 인사를 전하시었습니다. 담화에서는 2024년 6월 역사적인 조로 순회 회담에서 이룩된 합의들을 충실히 이행하고 미래지향적인 새 시대 조로 관계의 불패성과 생활력을 과시하며 조로 사이의 포괄적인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더욱 굳건히 발전시켜 공동의 핵심 이익을 수호하기 위한 일련의 중요 문제들과 각 분야들에서의 호상 협조 사항들, 국제 및 지역 정세에 관한 양국 지도부의 의견들이 폭넓게 교환되고 완전 일치한 입장을 확인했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조로 두 나라는 동맹관계 수준에 부합되게 모든 전략적 문제들에 대하여 견해를 함께하고 있다고 하시면서 이는 조로 두 나라 사이에 구축된 높은 전략적 수준을 보여준다고 평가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조로 외무상들의 제2차 전략대화에 만족한 결과를 청취하시고 급변하는 국제 지정학적 형세에 주동적이며 적극적인 자세에서 임하려는 조로 두 나라의 조정조화된 외교적 입장이 지역과 세계의 평화와 안전 보장에 긍정적 기여를 하게 될 것이라는 확신을 표명하셨습니다. 로씨야연방 외무상 세르게이 라브로브 동지는 조로 외교 부문 사이에 전략적 의사소통이 진행된 데 대한 소감을 피력하면서 국제무대에서 로씨야연방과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사이의 전략 전술적 협동과 공동보조를 보다 강화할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은 앞으로도 조로 국가 간 조약의 정신에 맞게 철저히 우크라이나 사태의 근원적 해결과 관련하여 러시아 지도부가 취하는 모든 조치들을 무조건적으로 지지 성원할 용의를 다시금 확언하셨습니다. 담화에서는 포괄적인 전략적 동반자 관계에 관한 조약의 정신에 맞게 그 어떤 정세 변화에도 구애됨이 없이 조로 두 나라가 쌍방의 핵심 이익을 철저히 수호하고 쌍무 관계 전면적 확대 발전을 강력히 추동하며 인민들의 끊임없는 복리와 아름다운 미래를 창조하기 위한 여정에서 긴밀히 지지 연대해 나가려는 두 나라 지도부의 의지가 뚜렷이 표명됐습니다.